아카데미 판타지란 소설 속 엑스트라, 아카데미에 위장 취업당했다, 무한의 마법사처럼 마법이나 검술을 가르치는 아카데미에 주인공이 학생이나 선생으로 입학하면서 벌어지는 아카데미에서 시작하는 스펙타클 이야기입니다. 수업, 시험, 학생들끼리 던전, 여행, 어둠의 조직, 히든피스, 확립된 클리셰가 정말 많은 장르이며 등장인물들의 매력, 서로의 관계도, 주인공의 성장 등으로 작품의 색깔이 결정되는 장르입니다. 추천도 기준은 궁금하시면 멈춰서 보시면 되며 대표작으로는 영 번째 소설 속 엑스트라, 내가 쓴 소설 속 단 한 번도 쓴 적 없는 엑스트라로 빙의하여 살아남는 이야기. 이 웹툰의 가장 큰 장점은 호불호가 정말 잘 안 갈린다 라고 생각합니다. 히로인들이 매력적이라 남성 독자들도 좋아하고 그림체도 캐로툰이라 여성 독자들도 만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아카데미 소재도 호불호가 심하지 않아서 추천도 사 점 영. 그런데 인물들 표정 변화가 크지 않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작품이 전체적으로 무겁지 않아서 그런 건지 큰 위기 상황에도 긴박함이 부족한 느낌에 추천도 삼 점 영으로 낮출까 고민 중인 작품입니다. 그래도 아카데미 대표작 중 하나, 영 번째 아카데미에 위장 취업당했다. 다른 사람하고 착각당해서 제국 제일 아카데미의 교사가 되어버린 이야기. 개인적으로 아카데미물 중 완성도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는 작품입니다. 일 화 연출은 진짜 레전드였고 고유한 세계관도 거슬리지 않게 잘 맞춰져 있고 떡밥을 뿌리고 회수하는 것도 지금까지는 자연스럽습니다. 다만 최근에 유행하는 사이다 소재의 부재, 남성향보다는 여성향에 가까운 그림체 두 요인으로 인해 화수가 거듭될수록 남성 독자들은 시원함이 아쉬워서 지루함을 느끼고 여성 독자들은 세계관이 복잡해서 피로감을 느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아카데미의 천재 칼잡이보다 인기순으로 밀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추천도는 사 점 영이 아니라 삼 점 오. 오늘 영상에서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 첫 번째, 끝이 아닌 시작. 마법과 괴물들이 가득한 세계에 환생한 전쟁의 신의 이야기. 초반은 시작을 하니 재밌었으나 중반에도 계속 시작만 하니까 평가가 떨어진 작품. 근데 더 큰 문제가 이십삼 년 이월 시즌 파이브가 끝났는데 육 년 동안 그림을 담당하셨던 후유키 이삼 작가님이 더 이상 함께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소식이 작가님의 인스타에만 올라와 있고 작품 관련 공지에는 아예 없더군요. 작품 외적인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여 추천도는 이 점 영. 웹툰은 소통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내 행운은 만렙이다. 최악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가상현실 게임 속에 갇혀 운빨 만렙을 찍고 살아남는 이야기. 그림체의 소중함을 알게 해준 작품. 그림체 진짜 안 맞았지만 스토리가 재밌어서 저번에는 추천도 삼 점 영을 줬었는데 아카데미 벗어나고 악마 나오고 세계관이 커지면서 고유의 매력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작품입니다. 추천도 이 점 오. 세 번째, 네크로맨서 학교의 소환 천재. 언데드 금수저 시몬 폴렌티아가 위대한 네크로맨서 학교 키젠에 입학하여 벌어지는 이야기. 이 웹툰은 소환 천재가 아니라 마케팅 천재입니다. 연재 첫날에 사십 화 공개라는 파격적인 전략을 내세워 대성공한 작품입니다. 다른 웹툰과 비슷하게 십오 화 내면서 평범하게 시작했으면 그냥 평범한 중위권 웹툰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추천도 이 점 오. 일본 하렘 아카데미물 한국 웹툰 커스텀 버전. 네 번째, 마법학교 마법사로 살아가는 법. 마법명가 막내로 환생한 대학원생이 악명 높은 마법학교 에인로가드에 입학하며 벌어지는 이야기.
방금 소개한 네크로맨서 학교의 소환천재랑 비슷한 느낌이 나는 작품입니다. 초반부는 이것저것 마법 배우고 학교 생활하는 게 너무 좋았는데 세계관이 커지고 비밀의 세력이 나오는데 진짜 긴박감이 부족해서 그 이후로 손이 잘 안 가는 작품. 추천도는 이 점 오. 다섯 번째, 마왕은 학원에 간다. 내가 말아먹은 소설 속 초반에 죽는 마왕의 아들로 빙의해서 겨우겨우 살아남는 이야기. 이거 은근 재밌습니다. 한 십오 화까지는 진짜 재미없는데 그 뒤로 주인공이 초능력 각성하고 세력들이 엮여서 싸움하고 그들 사이에서 살아남고자 하는 주인공의 내적 갈등 묘사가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다만 원작 소설이 후반부에서 말도 안 되게 이상해진다는 악평이 정말 자자하던데 웹툰은 아직 문제없으니 추천도 삼 점 영. 얀데레가 나오는데 평이 어떻게 안 좋지? 여섯 번째, 무한의 마법사 추천도 삼 점 영. 이러면 백 퍼센트 댓글에 무한의 마법사 추천도 왜 이리 낮음? 별 다섯 개짜리인데 분명 달릴 것 같은데 일단 현재 내용까지의 웹툰을 기준으로 추천도 삼 점 영입니다. 그리고 이 추천도는 원작 소설을 안 보고 웹툰만 본 사람이 기준입니다. 무한의 마법사가 명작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치밀한 세계관, 스토리가 매력적이라고 말을 많이 하죠. 근데 웹툰에서는 아직 안 밝혀진 게 너무너무 많아서 치밀한 건지 검증이 안 됩니다. 작정하고 억까를 해보자면 주인공이 짱짱 똑똑해서 순간이동도 빨리 하고 숫자를 많이 세봐서 연산이 빠르고 빛마법을 각성해서 세계의 비밀을 깨우치고 라는 내용을 과학적 미사여구로 잘 포장한 B급 작품이랑 구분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결론은 무한의 마법사 세계관이 진짜 치밀한 건지 아니면 과학적 헛소리만 늘어놓다가 게슈탈트 붕괴가 일어날지 웹툰만 보고는 판단할 수 없기에 추천도 삼 점 영, 세계관 탄탄한 게 웹툰에 제대로 나오면 추천도 삼 점 오 혹은 사 점 영, 거기에 마음을 울리는 명장면까지 나오면 추천도 사 점 오. 일곱 번째, 신화급 귀속 아이템을 손에 넣었다. 서인아, 김유정, 유성은 헬눈나. 그림체 좋고 캐릭터 잘 파는 웹툰. 현재까지는 추천도 삼 점 영. 나는 서인아. 여덟 번째, 아카데미 플레이어를 죽였다. 나이트런과 타입문 표절 의혹이 있는 작품. 일 화 별점 칠 점 이삼. 그래서 일단 추천도 이 점 영. 아, 나이트런 밀린 거 언제 다 보지? 아홉 번째, 아카데미에서 살아남기. 에이아이 논란이 터졌던 작품. 개인적으로 에이아이 논란은 웹툰을 그리는 전체 과정 풀 영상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 완벽한 해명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서 일단 저는 중립, 추천도 이 점 오. 트렌드에 맞는 작품인 건 맞음. 열 번째, 아카데미의 천재 칼잡이. 세상이 멸망하고 회귀한 로난이 아카데미부터 다시 시작하는 이야기. 개인적으로 재미에 비해 인기가 더 많다고 생각하는 작품. 그림체 좋은 것도 맞고 캐릭터 매력적인 것도 맞는데 시간 때우기 좋은 작품이라는 느낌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혹시 명작인 이유 생각나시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추천도 이 점 오. 열한 번째, 용사 동생은 아카데미 고인물. 삼십사 화 키갈까지 보고 하차했습니다. 등장인물들 감정선이 도무지 이해가 안됩니다. 추천도 이 점 오. 열두 번째, 용사 파티 때려치웁니다. 용사 파티에서 물러난 세계관 최강자 잿빛 마법사 라니엘이 갑자기 여자가 되어 명문 아카데미 아플리아의 조교수를 하는 이야기. 원작 소설이 노벨피아의 간판작 수준으로 유명한 작품으로 광고를 무지막지하게 하면서 엄청 밀어준 작품. 근데 초반 댓글들을 보면 스킵된 부분, 스토리 중구난방, 장문의 원작과의 차이점, 내용이 막 튀어다니네요. 컨펌해준 스끄는 대가리 박아야. 부정적인 평이 대부분입니다. 원작을 안 본 독자의 입장에서는 그냥 주인공 예쁜 평범한 티에스 아카데미물. 추천도 이 점 오. 열세 번째, 이그레트. 중반까지 보고 계속 아카데미 내용이길래 아카데미로 분류했었습니다. 근데 최근 여행을 하는 내용이 계속되기에 추천도, 분류 고민 중입니다. 아카데미 내용까지는 추천도 삼 점 영인데 뒷부분하고 작품이 밸런스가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추천도 이 점 오가 맞지 않나 생각 중입니다. 열네 번째, 전투종족으로 환생한 나의 공무원 생활기. 진짜 예를 들어 라스트 던전한 마을의 소년이 초반 마을에서 사는 듯한 이야기. 딱 이거 하위 호환입니다. 일 화 배댓. 진짜 웹툰 작가 너무 아쉽네. 내용은 죄다 스킵하고 바꿀 건 마음대로 바꿔버리고. 원작을 안 봐서 모르지만 각색의 문제가 있나 봅니다. 후반은 작붕도 심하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추천도 이 점 영. 참고로 이 작품이 레이블 아이스 비리비리 코믹스 작품이라는데 레이블 아이스는 레드아이스 스튜디오 웹툰 브랜드라고 합니다. 열다섯 번째, 정령의 펜던트. 흰머리 주인공 플러스 아카데미 플러스 정령 플러스 힐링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환장하는 장르. 이그레트랑 비슷한 느낌. 추천도 이 점 오. 열여섯 번째, 킬 더 드래곤. 진짜 알려지지 않은 수작. 초반 삼십 화 정도 보다가 너무 유치해서 하차했었는데 딱 오십팔 화를 기점으로 아예 다른 작품이 됩니다. 칠십오 화 배댓이 일본에 에반게리온이 있다면 한국엔 킬 더 드래곤이 있다 라고 하던데 에반게리온 플러스 아카데미를 살짝 라이트하게 풀어낸 느낌의 작품입니다. 앞으로가 정말 기대되는 웹툰. 추천도 삼 점 영. 아니 근데 주인공 랭커의 귀환 강현우랑 너무 똑같이 생긴 거 아니냐? 열일곱 번째, 플레이어. 현재 추천도 보류 작품. 한 백 화까지는 스승님한테 기술 배우고 친구들과 함께 역경을 헤쳐나가는 일종의 아카데미물이라고 생각했는데 세계관 뒷내용이 나오니까 작품의 전체적인 색깔이 확 달라져서 분류와 추천도 현재 고민 중에 있습니다. 소년 만화가 딱 맞는 표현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한국의 소년 만화에 맞는 웹툰이 거의 없어서 얘만 따로 분류하기는 애매해서 고민 중입니다. 재분류에도 추천도는 삼 점 영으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반박은 댓글로 다 받고 있으니까 반박당할 수준은 갖춰야 할 것 같습니다. 다 추천도 이 점 오 주면 보지 말라는 거임? 돈을 벌려고 생쇼를 한다 하지 말고 어떤 리뷰가 마음에 안 드는지 구체적으로 적어주세요. 그래야 피드백을 받고 리스트를 개선시키면서 더 좋은 리스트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이상 오타 크리에이터 만화선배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만화 되세요.